다음은 일사편리라는 부동산 정보 통합 열람 사이트인데요. 사이트에서 로그인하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일사편리라고 검색하시면 앞에 경기도 붙어있는 URL로 접속하시면 로그인 없이 열람을 하실 수가 있고요. 경기도로 접속했지만 오른쪽에 조회할 지역을 다시 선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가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본 정보, 토지 정보, 건축물 정보, 토지 이용 계획, 개별 공시지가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가 있어서 계약서 작성하실 때나 물건 파악하실 때 매우 효율적으로 정보를 취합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물론 계약하실 때는 공부 발급을 꼭 하셔서 계약자분께 제공을 하고 확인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여기 일사편리 사이트는 지적도 열람도 할 수가 있어요. 가끔 이런 것도 첨부를 해서 자료를 보내주는 부동산이나 시행사가 있는데 대단한 자료 같지만 여기 들어가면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메뉴 보시면 제가 설명드린 내용 외에도 지적 측량 기준점 이런 거는 여기 사이트에 들어오면 되겠다 기억을 해두시면 나중에 필요한 경우에 활용하시면 되겠죠?